너도 오이.
프라이머리?
브라이머리 노래 하나 불러줘, 정현아.
오케이. 너를 불러도 보고 <laughs>
<laughs>
너무 잔인한 너인 걸 알아. 안 가. 야, 태민아, 그 뭐냐, 그 너 우편 왔던데?
나?
어, 음주운전으로 벌금 맞은 거?
원래 태민이 하나.
<laughs> 음주운전은 벌금, 벌금 아니고, 아, 벌금인가? 음주운전이?
너 알잖아. 왜 모른 척해?
어떻게 알아, 미친놈아.
왜 몰라? 그거 아니면 오늘 알려줘?
<laughs> 해봐, 이 개새끼야, 뭐든. 너 면허 땄냐?
아니.
옛날 면허 없을 때 원래 아빠가 옆에서 이렇게 그거 해주는데, 차 아무도 안 다닐 때 공원 가서 주차 연습시켜주고 그 다음에 면허 따러 가는데.
고흥 가서 한다고?
나 공원에서 했었지. 거기 사람이 없어.
야, 고흥에 뭐 있냐?
박지성 공설운동장 그거 하나 있다.
됐다.
도시네.
그거만 된 거다.
도시네. <laughs> 군인은 내 이름 현수막.
운이 최고 아웃풋.
<laughs>
구미? 너 구미야?
나 군위.
군인은 어디여 또?
너 안 봤구나. 군위에 내 현수막 달려있어.
아, 너, 너가 뭐 사진, 아, 아닌데, 그거 뭐, 어디, 뭐, 피클게 같은 데서 본 것 같은데?
<laughs> 그거 우리 아빠가 올렸을걸? 비클게레?
<laughs> 아이, 구라치지 마.
어, 구라야. <laughs>
<laughs> 아빠가, 아빠 피클게를 어떻게 알아?
어, 패드립? 어, 패드립? 뭐가, 뭐가 구라라는 거지?
너네 아빠가 구라치, 아, <laughs> 잠깐만,
어,
어?
뭔 소리지?
어?
어, 어, 어.
<laughs> 아니,
어? 어머니 건강하시지? <laughs> 아버지랑 에이, 한번 뵈야 되는데.
잘했어. 어. 아니, 엄마 안 건강해. 엄마 아파.
<laughs>
예?
<laughs> 엄마가 좀 아파, 지금.
예?
엄마 다 이렇게
예?
전화해줄까? 바꿔줄게.
아, 그럼 전화번호 좀 줘봐. 연락해도 돼?
너한테 전화 오면 좋아할걸?
어질어질 하죠잉? 나 또 잘하지.
그래도 프로 중에, 프로 중에 아는 게 너, 너밖에 없긴 해.
본세 도로가 차 온다. 삼 번. 두 명 이상.
아, 근데 너네 어머니랑 우리 엄마랑 그 친목을 다졌잖아.
안 보여, 내 쪽으로 오고 있는 거.
그래서 안다고.
<laughs>
핑해? 오고 있다.
어, 확인.
간다.
태민 형 집 가는 거 같은데?
하나 기절?
둘 타 있어, 둘.
나이스.
쭉 간다.
차 지른다 이거. 바퀴 깎게.
밖에 가볼게.
바퀴, 바퀴 깠어.
야, 내 킬이야.
어, 뭐야, 안 까졌네 바퀴? 바퀴 깠어.
몇 킬이요?
야, 차 한 대 더. 이 번. 아니다, 메인도로 타고 이, 북쪽 올라간다.
서클.
잡으러 가자 이거. 사람 없다.
도로가 잠그면 여기 킬 많이 들어오겠다.
역시.
알겠어 형.
에, 나도 차 좀 태워도.
오토바이 내 정면 오토바이 한 대 올라간다. 삼 번 쪽으로.
확인.
어, 무빙이 이상해.
한 번 좀 붙여보자.
삼 번 구덩이에 있어, 구덩이.
이거 뭐야.
집 쪽으로 오토바이 한 대도 갔어. 그리고 오, 오른쪽 멀리 그 파란 집에서도 싸우는 것 같아. 나 빼 도로 건너?
삼 번 하나 기절. 지금 삼 번 쪽에 있어 하나.
가자 가자. 한번 붙을게 그냥.
집 아니면 오른쪽 구덩이거든. 삼 번 구덩이.
폭, 폭 집 안에 넣을게.
야 오토바이 방금 더 멀어지는 소리 들리긴 했다.
오토바이는 멀리 갔고 집에 보이는 거 없어.
오토바이는 멀리 갔어.
구덩이 먼저 클리어 시키자.
내 왼쪽 볼게.
구덩이 끄, 끄, 끄.
비상호출 켜줄게.
메인도 차 간다.
그냥 이거 타고 죽어.
삼 번에 차 돌았다, 세 명.
일 번에 세 명이다.
<clears throat>
삼 번 피.
일 번 세 명이야? 야, 일 번 계속 짜줄 수 있어?
어여.
동환아?
어, 싸울 수 있어. 일 번에 하나랑 집 단지에 셋, 셋이야 형.
아, 이 번 죽여야겠다. 호출이 타고.
잡을 거지, 태민아?
아, 나 왼쪽으로 이거 집, 집부터 먹어놓을게. 이 번 라인.
간다 그러면.
그 다음 일 번 내가 쑤셔서 잡을 준비.
호출이 타고 간다.
어, 나 멀, 나 멀, 나 존나 멀리 쏜다 이거. 못 봐줘.
내 쪽, 내 쪽이야.
미니 소리 사 번 피.
제일 가까운 거 일 번이다. 태민 형이랑 가까운 거.
근데 오른쪽 뒤에 능선 먹어줄게 그러면 삼 번 쪽.
음, 확인했어. 난 준비는 됐어.
호출이 날아가고 있거든 나. 니 바로 앞에 있어. 핑 찍어줄게. 사 번 핑.
야, 바로 앞 사운드.
찍어봐 찍어봐. 지금 너가 바로 잡아. 사 번 핑. 존나 애매하게 찍혀있어. 그리고 여기 사 번 핑. 집 뒤, 집 뒤.
기다려봐. 못해.
이러면 스트레스로 박아줄게.
박아야 돼.
사 번 오른쪽 바퀴, 오른쪽 바퀴 돼.
야, 일 층 춤 춰봐, 종영아. 니 일 층 대가리 필이야. 대가리 까놨어.
일 층 집 일 층.
평집 평집 평집.
일 층 집 라스트 하나 더 있을 거야. 하나 더 있을 거야. 두 명 봤어 나. 일 층 집 쪽에.
야, 여기, 여기, 이 층 집 일 층.
나 내려가야 돼.
야, 니 바로 일 층에 있어, 종영아.
에?
파란 집 일 층 라스트래.
어, 거기.
파란 집 일 층 라스트래.
거기 있다? 새끼 도핑 피일 거야?
아니 걔 잡았네? 그 일 평?
잡았지?
그럼 잡았... 이노에 브리핑하면 브리핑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.
미안해.
이노에 나랑 둘 다 일 평 보고 있잖아.
동환이가 하나 더 있다 했어.
어, 내가 하나 더 있다고 했어.
평에.
아 그래?
어.
내가 그쪽 두 명 봤다 했어.
미안해.
하나 눕히는 것까지는 봐.
아 그럼 태민아 미안.
미안해.
이 새끼 그냥 일단 사과해. 너 애, 너가 애플이야 이 새끼야?
핑집에 세 명 있어. 핑집에 세 명 있고 지금 여기 일 번 A 쪽에 다른 팀 있다.
꿀팁. 그럼 단차 붙여볼게.
어, 단차 붙여도 돼. 어.
태워줘?
어.
다, 다 쿠페 메인으로.
나 차 타러 가면서 이러면 너 난.
잡았어, 잡았어.
이거 집단지 붙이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한데.
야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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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민아, 뒤, 삼 번.
야, 언제 내렸어?
다 태워도. 아니다, 이거 희정 거 탈게.
아, 이 새끼 말을 하네.
딱딱딱 알아야 될 거 아니야, 그거.
뒤에 먼저 해야겠다.
정영이 형 쏘는 거 쏴줬어. 스나이퍼. 어, 뭐야.
엥?
엥? 뭐야. 핑의 노임.
뭐야, 개 못하는.
사 번 해, 사 번 해우선.
어, 형, 형, 보급 있다, 보급.
그 아까 그 하나는 있다, 오토바이. 이 번은 왜?
일 번 능선에도 있어.
먹어, 먹어.
사 번 있는 거 알았어?
몰랐어, 몰랐어.
몰랐어, 몰랐어. 확인.
아, 이 새끼, 이 새끼 집중 안 하네? 브리핑 했는데. 넌 구라.
아, 진짜 좆됐다 이번 연도 씨.
정면으로 박아줘?
<laughs>
그 오른쪽으로 해서 박아봐, 정문 쪽.
좆됐네 씨.
잠깐만, 아, 차 사고.
밖에 있는지 모르거든? 그냥 내 포탑 되는 대로 박아봐. 집 싸우고 있을 집 안에 있다, 얘.
아, 그럼 나 차 꼈어. 차 꼈어.
형, 내가 정면으로 박아줄게. 나 혼자 할게.
안에 있다. 이거 왼쪽으로 나오면 못 쏴준다, 얘.
아, 걱정하지 마.
내가 왼쪽 박, 왼쪽 박 라인인 커버 해줄게.
잔발이도 아니고.
한 대. 나, 나,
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
나도, 나도, 나도.
여기 위에 붙은 거야. 싸우고 있어, 일 번.
한평 효소 하나.
위치 포탑 돼요?
하고 있어.
근데,
확인. 나
대우소 기절이다, 대우소.
스나이퍼 타워만 좀 봐줘.
차인데 왜 걸어가냐, 태민아.
예? 몰래 암살.
총 쐈는데?
<laughs> 쏘리.
오른쪽 능선 먹어줄게.
가까운 스나이퍼 이 층에 수류탄 하나 넣을게.
나 침팬지여가지고 잘 몰라. 왼쪽, 왼쪽 바깥에서 수류탄 날려줄게.
일 층에도 수류탄 하나 넣었어.
나 꺼졌다, 기름 없어.
야, 왼쪽 바깥에서 날라왔는데, 방금?
오른쪽 각은 조용하다.
야,
이거 뒤에,
야, 이 층 집에 있다? 이 층 집, 이 층, 그, 이 층에?
어, 이 층 뚱집에 있어. 뚱집 일 층. 수류탄 넣을게.
여기, 여기. 이 번, 이 번.
뒤엔 없어. 아닌데.
집뒤 나오는, 나오는 거 좀 봐줘.
기다려봐.
붙을게.
지금 못 봐줘. 멀리 눈.
폭 하나 까놨다? 거기 기절.
나이스.
니 대가리 기절.
나 못 봐준다. 어, 내 앞 하나 붙어있다.
일 층 안 보여? 어, 어. 같은 팀 있어, 너 그거?
아, 죽었다, 이거. 가서 안 돼.
가자, 가자. 집 클리어하자, 집 클리어하자. 붙어줘. 갈게. 오른쪽 바로 들어갈게, 이거.
오고 가는 건가? 나이도, 나이도.
삼 팽에서 푸시 온다. 삼 번 하나. 두 명. 지금 삼 번도 하나.
핑해.
밖으로 나올 수 있나? 삼 번 하나씩.
나왔어, 나왔어. 우리 나와줄게, 나와줄게.
앞에 붙어볼게.
일 번에서 내민다. 조심해.
얘네 세 명이다.
봐줄게.
하나 체크 안 돼.
왼쪽으로 내민 거 봐주는 중.
태민이 형 붙으면 나도 붙는다.
뭐 하나 더.
오른쪽 아래에도 있는 것 같은데?
내미는 거 커버해줘 형. 태민이 형.
아, 아니.
나 붙을게 나도.
엠케이 한 대. 지금 삼 번, 아, 삼 번 쪽 둘이야.
오른쪽 아래 내가 보러 갈게요. 오른쪽 아래 아래 안 나와. 일 번에도 있다.
삼 번에 둘, 일 번 하나야. 태민아, 니 오른쪽 찍는다. 오른쪽 찍는다.
아! 그 오른쪽이 저거니.
걔 멀리 갔어. 걔 멀리 갔어. 쏘더네. 야, 얘네 왼쪽으로 할 거야.
오른쪽 면으로 넘어가자. 오른쪽 면으로 넘어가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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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에 있어.
삼 번에 있어.
삼 번에 있어서 조심해야 되거든. 형 삼 번 봐도 그냥 내미는 것만. 너 위에 봐, 머리 위에.
삼 번 내가 볼게. 위에 찍는다.
머리 찍으러 온다 이거.
찍는다. 하나 더 있어, 거기.
하나 더 그지?
아, 삼 번한테 맞았어 우리.
하기절. 오케이, 우리 보고 있다, 형.
나이스. 라스트 하나야. 하나 기절 상태야. 터치하고 있는 거 몰라?
아니지 않아? 둘 남았어. 둘이.
세, 세, 세 명 있어, 세 명 얘네.
아, 한 명이 아예 다른 데 있나 보네. 필이야.
나이스, 나이스. 일 대일, 일 대일.
후후후. 에임 서칭 봐라.
여기 있다.
후후. 트리플 악셀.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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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.
엠케이로 바꾸면 어떡하게. 엠케이로 바꿔서 어떡하게.
Holy shit, 뭐.
이미 몸이랑 머리 맞았는데.
님, 님 족고수?
있잖아.
오, 오, 쉣. 저 새끼 소치풀 당했노.
<laughs> 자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, 여러분. 쉽죠?
네, 선생님. 쉬운 것 같아. 형 다대일일 때도 존나 피지컬 지리. 전 다대일은 손 떨려가지고 한 명 자꾸 죽거든요.
Yeah, she's got some nice long hair and you.